안녕하세요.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자, 산채 3반호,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호로 보이는데 3반호로도 볼 수 있고요. 자, 지금 구촉에는 무늬가 잘 먹어 있습니다. 근데 신화촉에는 무늬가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없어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자막 하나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난초 키워보실 분 있으시면 저렴하게 분양하겠습니다. 자, 산채출 어떻게 발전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유전자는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택배비 포함해서 4만원에 그냥 등재하겠습니다. 4만원. 요거 하나만 오늘 등재합니다. 4만원입니다. 산채촉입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건실하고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판매가 4만원입니다. 산채촉. 잎장 길이는 10, 한 4cm에 여폭은 0.5까지 나옵니다. 0.5입니다. 0.5 산채출 14에 0.5 두 촉에 자마 하나, 판매가 4만원 등재합니다. 올해도 좋은 난으로 여러분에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